하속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저희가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하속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의 말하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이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저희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결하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존귀하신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주님, 아직까지 우리 주님에 대한 분명한 그 믿음이 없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우리 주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 수 있게 하시고, 또 주님, 우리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종에게 주의 은총 베푸셔서 말씀을 통하여 주의 자녀들에게 복을 끼치며 우리가 함께 주의 진리로 인하여 기뻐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저희들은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찬양제를 통해서 크리스마스에 사람이 되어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고 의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들이 언젠가는 주님 앞에서 바르게 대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과 이 율법사들이 예수님을 붙잡아 오도록 그 하속들을 보냈다, 이제 하인들을 보냈는데요. 그 이제 그냥 빈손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왜 잡아오지 않았느냐? 그 하속들이, 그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사람같이 이렇게 가르친 사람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가 누군가? 그들은 말하기를 어떻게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여기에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으로 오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갈릴리에서는 그 선지자가 나올 수가 없다. 그렇게 그들이 이제 대화하면서 정말 주님에 대해서 의문했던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계셨다는 그 사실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살아계셨다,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매일 스스로 우리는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 증거하고 있지요. 물론 크리스마스가 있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때가 있기 때문에, 물론 십이월 이십, 이십오일이다 그 말은 아니에요.
아마 우리가 그 성경을 보고 여러 가지 정황을 보게 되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었을 수가 더 그, 그, 그 가능성이 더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일 년의 하루를 이제 기념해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우리 주님이 오신 날로 그렇게 기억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오신 사실이 없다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 천, 어, 이천, 천, 아이고, 천, 저는 아직까지 천년대에 머물러 있어요. <laughs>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고 나서 그 전을 기원전이라고 부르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그 날을 기점으로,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기원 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후 이천이십삼 년 그렇게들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거 우리는 그 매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우리가 거기 저 기록을 하면서 혹은 날짜를 적게 되는 것, 그 날짜를 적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셨던 것을 우리가 이 그 스스로 이제 그것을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전에 이제 거기 물론 연대를 계산하는 분들이 처음에 계산을 좀 잘못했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비씨 사 년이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이천이십칠 년에 칠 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아, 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죠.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그리고 구유에 누이신 그 아기는 누구입니까? 사람들은 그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이 인류 역사 가운데 위대했던 네 사람, 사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대 성인 네 사람의 위대했던 사람, 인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화를 끼쳤던 네 사람이 있는데 그 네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학교 공부 얼마나 잘하셨어요? 사회 시간 혹은 역사 시간에. 여기에 그 말하기를 거기에 석가가 그 중에 한 사람이고 공자가 한 사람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중에 한 사람이고 또 한 사람은 마호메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공통점은 이들이 다 종교를 창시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잠시 생각을 멈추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세 사람은 이 석가나 공자나 마호멧은 분명히 사람입니다. 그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예수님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한 사람에 불과했었느냐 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말씀하시기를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여기에 다른 어떤 누구도 주장하지 못하는 주장을 예수님이 홀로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약에 사람이라면은 그런, 그런 주장을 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여기 그 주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여호와를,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하, 말씀하시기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제 그 선을 행하게 될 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까 그때 일하고 안식일에는 하지 말라 그렇게 이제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내 아버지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로 알고 하나님 유일하신 신으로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이제까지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을 봅니다. 그리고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에게 또 한 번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아브라함은 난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은 이 땅에 태어난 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다. 무슨 말입니까? 항상 있는 분, 스스로 있는 분. I am that I am. 주님 자존자. 주님께서는 시작도 끝도 없는 분. 주님께서는 그 동사를 있느니라고, 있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있으리라고 말씀도 안 하셨어요. 주님께서 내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심으로 이 구약 성경시에 아브라함이 봤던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제 이 사람이 되어 오셨지만은 그분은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주님께서 존재가 시작되어진 저와 여러분과 같이 어, 그래서 저는 이게 성탄이라는 그 말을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크리스마스라는 말도 별로 좋은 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아, 크리스마스는 아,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부릅니다만은, 사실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만은 마리아에게서부터 태어나셨습니다만은, 그러나 예수님의 존재는 여, 저와 여러분처럼 이 땅에 태어남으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 날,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 이전부터 계시던 하나님, 예수께서 이제 사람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신 날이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른 여러분, 얘기가 이제 빌립이 주님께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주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으로서는 이런 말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 아기가 누굽니까? 만약에 그분이 한 사람으로서 그런 말을 했다면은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종교적인 사기꾼이죠. 그렇잖아요. 이만희나 다를 게 뭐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안, 안상홍이라든지 온갖 우리 그 주위에 현재 존재하고 있는 이 거짓 그리스도들, 전에 살았던 수많은 거짓된 자들과 예수님이, 아, 주님이 사람이라면은 그들과 다를 바 없는 종교적인 사기꾼에 불과한 것입니다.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스스로 하나님이라 주장했고 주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다 거짓말쟁이요 사기꾼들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이었다면은, 그리고 그 자신이 사람이면서 사람인 줄 알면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주장했다면은 그는 종교적인 사기꾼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사람이라면은 그는 성인의 반열에 들어갈 수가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나 이 다른 모든 종교적인 사기꾼들의 말이 결국은 거짓말인 것으로 드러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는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사기꾼일 수가 없는 것이죠. 사기꾼으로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하셨고, 사기꾼으로서는 할 수 없는 아름답고 복된 일들을 주님이 너무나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분이 행하신 표적은 다 진실된 것이었고 그분의 가르치심은 영원한 진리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일 수가 없고 특별히 거짓말장이나 종교적인 사기꾼일 수는 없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만일 사람으로서 스스로 하나님인 줄로 믿었다면 그는 미친 사람의 광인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거기 저 여러분 어, 그런 경우들이 있는지 모르, 어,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희가 미국에 있을 때 이제 가끔 정신병원에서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와서 여기 한국 사람이 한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 정신병동에 어, 좀 통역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가게 되면은 거기에 이 bipolar, 아, bipolar, 아, 한국말로 어, 거기 양극성 장애죠. 그래서 이제 그 bipolar 한때는 그냥, 어, 그냥 아주 위로 올라갔다가 기분이 한때는 또 저기 거기 땅 속으로 어, 떨어지는 그런 이 감정적인 기복이 어, 어, 심하고, 또 이제 머리가 또 아주 그런 사람들이 아주 거기, 어, 이, 어, 비상한 것 같아요. 한번 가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래요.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거기 의사가 하는 말이, 당신이 하나님입니까? 나가 하나님이에요. 당신이 이 모든 걸 다 만들었습니까? 내가 다 만들었다. <laughs> 예. 음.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가운데 그런 정신병자가 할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자기가 사람이면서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미친 사람이고 정신병자인데, 우리 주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광인의 헛소리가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한 광인의 가르침이라면은 그 광인의 가르침 때문에 역사 가운데에서 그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좇고 그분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광인의 가르침으로서는 그 교훈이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숭고하고 진실된 것이기 때문에 정말 그분이 하신 그 모든 교훈은 이 세상에 정신이 바른 어떤 선생보다, 선생의 한 교훈보다도, 가르침보다도 더 깊고 높고 넓고 광대한 교훈을 주님이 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가르치심을 따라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목숨까지 내어놓아드렸어요. 만약에 여기 우리 주님께서 그냥 한 사람으로서 이 정신병자였다면은 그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 따르면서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단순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기는 마구간으로 오셨고 베들레헴에서 그 구유에 누우셨던 이 아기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분이 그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이 되셨습니까? 하나님께는 못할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사람이 되실 수도 있었던 것이죠. 우리를 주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주님이 우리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왜 그러셨어요? 성경은 말하기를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께서 왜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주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이지요. 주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은요, 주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해라. 예수라는 그 뜻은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자다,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수많은 아름다운 이름, 좋은 이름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그 이름을 구원이라고 하라고요. 왜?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려고 사람이 되셨던 것이지요. 주님께서 우리 죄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구원하시려고 하니까 죄가 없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려고 하면은 먼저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홀로 지시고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친히 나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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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나무야? 십자가에 달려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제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고 정말 마리아에게서부터 주님이 탄생하셨, 나오셨지만은 그리고는 주님께서 죄 없는 삶을 사시다가 의인으로서 우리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우리로 하여금 천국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을 뿐 아니라 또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지금도 살아계시고 모든 믿는 자들, 주님을 이제 그 마음에 영접하는 사람들을 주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어디 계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의 일을 주님이 다 하셨어요. 다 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끝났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제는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지옥에 가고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 것은요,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에 가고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고 한 가지 이유, 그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는 죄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에 더 많은, 더 좋은 노래를 만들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기 예수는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별로 호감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오신 그 아기 예수께서 삼십삼 년 이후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주님께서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주님께서 죽으시려고 오셨어요. 마구간에 오신 예수님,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어요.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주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는 것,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주님이 살아나셨을 뿐 아니라 주님께서는 지금 이제 아버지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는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했잖아요. 만약에 주님이 오늘 오신다면 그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만약에 주님이 지금 하늘에서 이제 내려오신다면, 재림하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든지 오실 수가 있어요. 지금 주님이 오신다면 나는 부끄러움 없이 주님 어서 오십시오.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우리 주님, 나의 주님, 나의 모든 죄를 홀로 담당하셨던 나를 사랑해 주신 나의 구세주 주님 어서 오십시오. 내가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환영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정말 그 마구간에서 오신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예언하신 그대로 주님이 베들레헴으로 오셨고 여자의 후손으로 동정녀 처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게 나셨던 것처럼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 우리가 믿습니다. 그날이 언제, 언제 일런지 우리가 알지 못할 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자녀들로서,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하루하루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